시작하기 전에 맵을 한번 볼 거예요. 순도 낮음, 보통, 순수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높을수록 채광률이 높아요. 시작점으로는 네 개가 있는데 바위사막, 북쪽 숲지대, 사구사막, 잔디평야 이렇게 있어요. 잔디평야 같은 경우는 초보자에게 가장 적합한 지형이라고 나와 있는데 아닌 것 같아요. 땅이 넓고 평평하면서 자원도 탐험하기 좋은 건 맞아요. 하지만 중후반부터 고생길이 열립니다. 예를 들면 원유까지 약 일 킬로미터 정도를 가야 해요. 나머지 자원들도 비슷합니다.
전 이걸로 할 거고요. 이름은 용토스로 할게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일 tier부터 시작하는 게 있어요. 저는 일 tier부터 시작할게요. 지도에서 대충 생각했던 위치로 갈 건데요. 가는 방법은 여기 주변에 광석을 스캔을 할 거예요. 스캔은 V를 누르면 이렇게 창이 뜨거든요. 이 상태에서 갈 거고요. 뛰는 건 Shift고 뛰는 상태에서 C를 누르게 되면 슬라이드를 합니다. 슬라이드 한 상태에서 점프를 하게 되면 빠르게 이동이 돼요. 광물이 순수죠. 여기 위치에서 시작할 거예요. Q를 누르면 건물을 지을 수가 있거든요. 허브를 만들 거예요. 허브를 만들면 느낌표가 세 개가 떠요. 하나는 창고고요. 여기 요거는 milestone이라고 퀘스트 깨는 거라고 보면 돼요. 건물이나 아이템을 추가로 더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작업대입니다. 작업대는 수작업으로 해서 제가 만드는 거예요. 이거 만들 때는 스페이스바 혹은 마우스를 눌러주시면 돼요. 주변에 잎 보이죠? 숯불 같은 거 E를 눌러서 채집을 해주세요. 이거 전기 연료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전기를 만들어 볼게요. 전력 들어가서 바이오매스 연소기라는 게 있죠? 이거를 만들면 돼요. 만들고 나서 아까 잎을 캔 거를 여기다 넣어주면 전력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 요거 송전선을 누른 상태에서 이걸 하게 되면 전봇대 모양이 생겼죠? 이걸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원마다 이렇게 외계 멧돼지가 보입니다. 좋아요. 처리해 주시고 이 나오는 아이템은 모아두세요. 그리고 광석마다 가운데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자원들이 있어요. 이걸 제거해 주셔야지만 채굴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채굴기는 생산 들어가면 맨 하단 여기 나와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제련기, 순서가 제련기, 그 다음에 제작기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제련기랑 제작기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저장고를 만들 거예요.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보면은 파란 색깔 선이 보이죠? 이거는 일직선이 됐다는 뜻이에요. 이 상태에서 최대한 가깝게 지어주세요. 그 다음에 컨베이어, 물위에 들어가면 컨베이어 벨트라는 게 있습니다. 컨베이어를 연결할게요. 컨베이어 속도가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잡으라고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전력을 연결해 줘야 돼요. 제가 갖고 왔던 전봇대 클릭하면은 숫자가 보이죠? 일 다시 사라고 나와 있는데 한 개가 지금 쓰고 있는 거고 뒤에 거는 총 수량이에요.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지금 두 개째 썼고 세 개째에서 하나 남겨두고 또 다른 전선을 연결해서 쓸게요. 전력을 연결하니까 채굴기에서 채굴을 하죠. 이거를 컨베이어를 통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빨간불이 들어왔는데 왜 빨간불이 들어왔냐면 제가 이거를 등록을 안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철광석을 캐고 있으니까 철주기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이게 재련이 된 게 또 앞으로 가요. 여기서 원하는 걸 클릭하게 되면 얘가 또 만듭니다. 제작기에서.
그러면 컨베이어를 통해서 저장고로 들어가게 돼요. 이렇게 자동화를 만들어서 물품을 만드는 겁니다. 일 티어, 이 tier가 오픈이 됐으면 뭘 배워야 할지 모르겠죠. 처음에는 이 tier에서 장애물 제거를 먼저 배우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게임할 때 좀 더 노가다를 줄이고 재밌게 진행할 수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게 되면은 오른쪽 상단에 필요한 물품이 뜹니다. 이걸 만들어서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재료 다 모았고요. 부를게요. 그러면은 작업장에서 전기톱을 만들 수가 있어요.
Milestone reached.
그걸 만들고 착용을 하게 되면은 간지나요? 좀 간지는 나는데 작동이 안 될 겁니다. 왜냐고요? 연료를 안 넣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연료는 작업장에 들어가면 맨 하단에 바이오매스라는 창이 있어요. 이거에서 고체 바이오 연료를 만들어야 돼요. 작동을 하죠. 이걸 먼저 배우라는 이유가 전기 부분에서 편해집니다. 한번 써보죠. 기존에는 이를 눌렀을 때는 하나씩만 이렇게 풀대가리만 없어졌어요. 근데 이제 전기톱을 쓰면은 주변에 있는 것도 같이 없어져요. 한 번에. 수확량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걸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 건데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죠. 수작업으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비추입니다. 이거는 급할 때만 하는 게 좋고요. 반자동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창고를 두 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작기를 만들어 주세요. 컨베이어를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전기를 연결해야겠죠?
근데 지금 연료가 다 떨어졌기 때문에 연료를 넣고 여기서 나무를 선택할게요. 그 다음에 고체 바이오 연료 이걸 눌러주면 이렇게 순차적으로 만들게 됩니다. 여기서 만들고 여기서 고체를 만들고 그러면 저장고에 가고요. 일일이 이렇게 넣어줄 필요 없이 뒤에 저장고를 만들었으니까 저장고에다가 넣어놓으면 지가 알아서 하겠죠. 이렇게 말이죠. 이제 전기 부분은 좀 더 편해진 거죠. 네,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하나 더 만들게요. 나무를 만들었으니까 잎을 만들어야겠죠. 음, 이건 없네. 잎이 없네요. 이거는 잎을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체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저 처음에 저도 이거 몰랐을 때는 잎만 겁나 캐러 다녔었거든요. 진짜 힘들었었어요. 근데 이거를 만들고 나니까 아우, 완전 핵잼. 이거 만들어진 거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전력에다 넣을 거예요. 바이오는 두 개인데 이거 하나니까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나눠집니다. 반딱으로. 그리고 하나하나 넣어주면 됩니다. 이 고체 바이오 연료가 그냥 일반으로 넣는 것보다 효율이 되게 좋아요. 다음에는 천천히 뭐 하나하나 이렇게 순차적으로 배워도 돼요. 근데 저는 이거부터 먼저 배울게요. 물류 해갖고 요것들 만들 거거든요. 물류에 들어가면은 컨베이어 변압기, 분배기가 새로 생겼을 겁니다. 이거를 잘 이용해야 돼요.
변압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변압기는 이 주황색 있죠? 주황색은 들어가는 입구라고 파란색은 나오는 거. 이거는 세 개 입구에서 하나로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분배기는 반대로 하나의 구멍에서 세 개 분배를 해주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이거 채굴기를 하나 만들었잖아요. 이거를 분해한 상태에서 분배기를 연결해서 써볼게요. 그걸 여기다 연결해주고, 이게 들어간 입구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연결, 나오는 입구에다가 여기 연결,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연결했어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나오는 게 왼쪽 오른쪽 제가 연결한 컨베이어를 통해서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